가출한 현숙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상길.
내가 공사가 다 망한데 가출한 딸년 잡으러 다녀야겠냐?
니들 한 번만 더 은명이 패봐. 오빠 너 고소할 거야.
다 식구석 잘 돌아간다.
그 순간 영란은 그만 험한 것을 보고 두 눈을 질끈 감아버린다.
걔가 그렇게 좋아? 딸 지금 첫사랑하는 중인 거야?
아이 그래서 뭐 좋을 때라고?
엄마는 여태 못 해본 걸 딸은 해보네.
상길은 군대에 있는 은명을 만났는지 캐묻고 윽박지르지만
내가 걔 아주 영창 보내.
아버지는 오만 여자 다 만나고 다니면서 나는 한 놈도 못 만나게 하는 게 코미디 아니냐고.
야,
자식 넷이 산증인 있는데 맨날 학시학시 해봐야.
상길이 현숙의 머리를 밀겠다고 협박하고
아, 밀어 밀어.
너 문 똑바로 다시 못 닫아!
이를 지켜보던 영란이 조심스레 말을 꺼낸다.
또 시끄럽다고? 여긴 네 집이야?
아니, 저녁.
아무거나 해.
아니, 저녁 좀 먹고 들어와요. 요새 왜 밥을 집에서 먹으려고 해? 다 불편하게.
이젠 밥 얻어먹긴 글렀네.